안녕하십니까, 임정수 목사입니다. 유튜브 바이블 차트구약 오늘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제 아마 영상 7번째가 올라가고 오늘 수요일 날 8번째 올라가면서 이번 주에 마치죠. 다음 내일 모레 우리 또 부목사님들 것까지 같이 해가지고 이번 주 영상으로 하고 돌아오는 주일날 키워드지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영상 계속 남아 있으니까 또 혹시 못 본 거 있으면 빨리빨리 보시고 내주시면 선물 또 좋은 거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책이 없는 내용인데요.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하나를 더 이렇게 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뭐냐면 성막, 구약시대 성막에 대한 거, 출애굽기 레위기 쪽에 보면 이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한번 좀 우리 그림과 함께 좀 정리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이 이게 이제 성막이에요. 성막의 그림인데 여기가 이제 성소가 되는 거죠. 성소. 여기 지금 살짝 걷어낸 거예요. 그림 보시면 여기가 이제 지성소가 되는 거죠. 지성소. 여기가 성막 안, 그리고 여기에 성전 뜰이죠. 뜰. 성전 뜰. 한번 좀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전체적인 요게 이제 성막이 되는 것이고, 여기에 텐트를 치고 동서남북 방향으로 사람들이 이제 그 출애굽하면서 살게 되는 것이죠. 요게 제사장의 옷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성막에 들어가면 이게 성소죠. 성소, 성소, 여기는 지성소. 그 안쪽에 여기 있는 요게 휘장이에요. 휘장. 휘장. 휘장을 이제 지나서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성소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등잔이 있어요. 등잔. 등잔이 있고, 그리고 떡, 그 진설병이 들어있는 진설병 떡이 있고, 그리고 향을 하는 그 향로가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분향제단이 있고, 그리고 이게 등잔대가 있고, 이게 진설병이 놓여진 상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있다. 그리고 이 지성소 안에는 이게 언약궤가 들어있는 속죄소라고 그래요. 속죄소, 언약궤가 있는 속죄소가 이 안에 있죠. 그래서 예, 이 안에 십계명이 있고, 그리고 그 만나가 든 항아리가 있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이 안에 있습니다. 자, 한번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자, <clears throat> 보면 이 전체 이게 성전뜰이라 그랬어요. 그죠? 예, 성전뜰. 예, 성전뜰에 보면 이 제단이 있어요. 예, 제사의 중심이 제단. 그리고 물두멍이 이제 있고, 그래서 쭉 들어가면 이게 제단은 뭐 하는 거예요? 양이나 염소나 그걸 태우는 거죠. 예, 태우는 놋 제단, 놋으로 만든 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손을 씻고, 그리고 여기 성소가 있고, 아까 여기가 지성소가 있고, 여기 장막이라 그랬어요. 장막. 그래서 이 장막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그 다음에 한번 또 보겠습니다. 보면 여기에 보면 이제 성소가 이렇게 있는 그 휘장을 이렇게, 휘장이 아니라 이 그 뭐죠? 그 가죽가 있는데 이렇게 덮개를 빼면 여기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 아까 그 법궤가 있다 그랬어요. 법궤가 들어있는 속죄소가 있고, 여기에 휘장이 있어요. 휘장이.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휘장이 이게 굉장히 높거든요. 예, 높이가 높은데 <clears throat> 이게 밑에서 찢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사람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죠? 밑에서부터 찢어서 올라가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마태복음에 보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겨졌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겨졌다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이 찢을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려면 올라가서 누군가가 여기서 위에서부터 쫙 찢어야 되는데 올라갈 수도 없거니와 이것은 하나님이 찢으신 거죠. 하나님이. 이 휘장을 왜 찢었느냐? 휘장을 왜 찢었느냐? 여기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러나 휘장이 찢어짐으로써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지성소. 지성소는 죄를 사해주는 그 피를 뿌리는 그 속죄일, 대속죄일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 휘장이 찢어짐으로써 예수님의 몸이 이제 찢기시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힘입어 누구든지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회개를 하면 누구든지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누구든지. 그래서 그걸 뭐라 그래요? 종교개혁 시대 때 그걸 만인제사장이라 그러잖아요. 만인제사장. 만인제사장이 우리가 다 제사장이 되어서 이제 들어가서 지성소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의미에서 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지는 그런 결과가 있게 되었다. 여기 보면 네 개의 천이 있습니다. 네 개의 천으로 이렇게 겹겹이 쌓여 있는 거죠. 굉장히 아마도 여기는 등대가 있긴 있지만 굉장히 어두웠을 거예요, 여기가. 예, 그렇지 않겠어요? 이거 완전히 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또 잠깐 보시면, 여기 보면 놋제단, 놋으로 된 제단이죠. 예, 놋제단. 예, 요게 중요한 제단 뿔이에요. 제단 뿔 모양이죠. 예, 이 제단 뿔이 있어서 이 제단 뿔을 잡으면 사는 거죠. 예, 어떤 그 범죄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게 회개의 하나의 상징인 거죠. 제단 뿔을 구약에 보면 이 제단 뿔을 잡고 여기에 어깨에 매는 거예요. 예, 사람이 어깨에 딱 매고서 네 사람이 짊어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제단이니까 불을 피우는 거죠. 그 다음에 길이가 2.3m, 굉장히 커요. 넓이가 2.3m, 2.3m. 굉장히 이게 정사각형으로 생겼네. 높이가 1.38. 굉장히 그림이 좀 잘못됐네. <laughs> 그 다음에 또 보시면 놋으로 된 물두멍, 놋으로 된 물두멍이 있어요. 물두멍. 이거는 크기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모양도 사실은 이렇게 생기진 않고 이 그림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림마다 어떻게 어떤 데는 또 뭐 이렇게 생긴, 뭐 이런 또 뭐 이거는 지금 2단으로 했는데 실제로 2단은 아닐 것 같고 하여튼 물두멍이 있습니다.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금 등잔대, 이거는 금 전체가 다 한 덩어리로 만들었어요. 붙인 게 아니에요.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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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갖고 붙인 게 아니라 한 덩어리로 다 금으로 만들었고, 이거는 크기도 알려지지 않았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몇 개가 들어가요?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죠. 그래서 가운데 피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게 이스라엘의 상징이에요. 등잔대가 이스라엘의 상징이고, 여기다 불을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환하게. 진설병이 놓인 상, 진설병 6개, 6개. 그래서 모두 12개의 진설병이라는 게 뭡니까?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을 이야기하죠. 떡, 빵이라 그래야 돼요. 떡이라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이렇게 피자 같은 거죠. 앙꼬 없는 피자. <laughs> 그런 것들을 이제 6개씩 해갖고 12개는 12지파를 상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설병이 놓여 있는 상이 떡상, 이걸 떡상이라고 그러죠. 떡.
이걸 우리는 이걸 떡이라고, 떡하면 우리는 이제 좀 시루떡 생각하는데 뭐 하여튼 예. 그 예수님의 성찬식 때도 떡이냐 빵이냐 <laughs> 떡이냐 빵이냐, 떡하고 빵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우리 개념으로는. 근데 성경에 보면 이것도 떡이다 또 빵이다 뭐 이렇게 두 가지 다 개념이 있는데, 예. 하여튼 예, 뭐 그런 거 떡상이라고도 하고 진설병이 놓여있는 상이다. 길이가 92cm, 넓이가 46. 이건 약간 직사각형 모양인 것 같아요. 높이가 69cm 되는 좀 뭐 아담한 사이즈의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분향 제단, 분향 제단이 있어요. 분향 제단 아까 거기에 이제 향을 피우는, 여기서 이렇게 향을 피우는 아까 놋으로 된 제단 말고 이제 분향 제단이 또 있습니다. 46, 46. 이건 정사각형으로 잘 만들었네. 높이 92짜리. 그 다음에 보면 휘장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적어도 4.6m예요. 4.6m면 <laughs> 와, 여기 지금 우리 본당 천장 그 정도 되겠나? 예, 그거보단 조금 낫겠네. 예, 이거보단 조금 낫네. 하여튼 아무리 커도 사람이 2m 아닙니까? 그죠? 아무리 커도. 예, 근데 이 정도 뭐 사다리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찢어졌다니까요. 여기서부터 예, 이렇게. 예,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 예, 위에서부터 이렇게 쫙 찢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적어도 4.6m니까 엄청나게 예, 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언약궤와 속죄소가 있어요. 예, 언약궤와 속죄소. 이거는 길이가 1.5, 넓이가 69cm. 예, 69cm, 길이가 1.5, 굉장히 길죠. 높이도 69. 예, 여기랑 여기가 정사각형이네. 69, 69. 그리고 이제 길이는 1.5, 한 두 배 정도 됩니다. 1.15. 예, 그래서 이제 이 언약궤 안에 이제 이걸 이 안에 십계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법궤라고도 하고, 여기 요거를 뭐라 그러냐면 그룹이라 그럽니다. 그룹. 예. 무슨 천사의 날개와 같은 뭐 그런 형상으로. 예, 그리고 요 안에 여기에 보면 요 사이가 시은좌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시은좌, 속죄소.
시은좌, 속죄소, 요 날개 사이를 그래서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는 자리라고 이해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디로 임재하시냐, 이 땅에 내려오실 때 어디로 오시냐, 이 법궤 위에 오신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이제 그 제사장의 옷 규정도 있어요. 제사 아무렇게나 입는 것이 아니라 관을 쓰죠. 먼저 관을 쓰고 어깨에는 호마노, 요런 뭐랄까요, 옷을 입고 겉옷이 있고, 여기 보면 반포로 고운 세마포로 만든 속옷을 먼저 입고 그 다음에 겉옷을 입죠. 그리고 이제 그 에봇이라고 하는 것들을 또 입고, 그리고 띠를 두르고 어깨에는 이런 뭐랄까요, 하여튼 이 12개의 보석이 박힌, 12개의 보석이 박힌 호마노를 입습니다. 요거는 이제 흉패죠. 흉패. 12개의 귀한 돌이 박힌, 보석이 박힌 흉패를 입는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뭐 향이 나는 것들을 이제 들고서 이제 뭐 들어가기도 하고, 여기에는 지금 구슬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방울이 달려 있어 가지고 걸을 때 여기서 소리가 나죠. 짤랑짤랑하는 소리가 여기서 납니다. 걸어갈 때마다. 이게 제사장의 옷입니다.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정리를 해보면, 자, 성막 이렇게 여기 보면 북쪽, 남쪽, 동서, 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동서남북으로. 그러면 이쪽 동쪽에 유다 지파가 있어요. 그리고 잇사갈, 스불론이 있고요. 그리고 남쪽에 시므온, 루벤, 시므온, 갓 있고, 그리고 이쪽 서쪽에 므낫세, 베냐민, 에브라임 지파가 있고, 그리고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요셉이죠. 요셉의 두 아들이에요. 요셉의 두 아들. 그리고 또 베냐민은 엄마가 같죠. 라헬. 그래서 이렇게 이쪽 같이 모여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납달리, 아셀, 단 지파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숫자는 그 인구수의 인구수. 여기가 제일, 유다가 제일 많아요. 74,000명. 그렇게 많고. 자, 아까 여기 들어가는 입구라 그랬어요. 여기 20규빗인데 한 규빗이 45cm예요. 대충 50cm로 잡으면 한 10m 되겠네요. 5, 20, 그죠? 20규빗이면 그죠? 예, 10m가 좀 안 되죠. 한 9m 정도. 예, 그 정도 이제 입구가 있고요. 들어가면 놋제단이 있어요. 놋제단. 놋제단에서가 뭐 한다 그랬어요? 짐승을 잡는 거라 그랬어요. 그죠? 예, 각을 떠서 잡는 번제도 있고, 예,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소제, 예, 이렇게 5개의 5대 제사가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물두멍 이제 씻고 손도 씻고, 그리고 여기를 성소, 여기를 지성소라 그랬어요. 그죠? 예, 성소에 딱 들어가면 등잔이 있고 불 켜는 아까 봤어요. 그리고 진설병이 놓여 있는 떡상이 여기 있고, 그리고 분향 제단, 향을 피우는 분향 제단이 있고, 여기는 뭐가 있어요? 이게 휘장이라 그랬어요. 그죠? 예, 이 휘장을 지나가면 여기 언약궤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언약궤 법궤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예, 법궤에 십계명이 든 돌판이 있고요. 예, 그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세 번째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예, 만나가 든 항아리가 있어요. 예, 이 세 가지가 그 법궤 안에 이제 들어가 있다고 했습니다. 뭐 요 정도 보시면 끝났네. 네. 뭐 요게 여러분 성막에 있었던 이야기고, 이제 요대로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요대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보면 100규빗 약 46m. 아까 1규빗이 제가 45cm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는 46cm로 계산을 했네요. 46m. 여기는 50규빗 23m. <clears throat> 여기서 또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3m인데 문은 한 9m 정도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게 이제 문이 있고, 제사를 여기서 지내고, 이걸 또 다 분류를 해요. 다. 그래서 이 레위 지파가요, 이걸 또 다 싸갖고 또 이삿짐 날르듯이 또 다 해가지고 이걸 또 다 이동하는 거예요. 이게 40년 동안 이동했다가 깔고, 잠잘 때 다 이 대형으로 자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머물렀다 또 가고, 길면 한 1, 2년, 2년까지는 안 있었나? 하여튼 또 짧으면 뭐 몇 달 있다가 또 이동하고 또 이동하고, 엄청난, 여러분 이게 다 이 숫자를, 이게 다 장정만이거든요. 이 숫자를 더하면 엄청난이죠. 장정만 60만 하는 엄청난 숫자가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 여러분 성소가 뭐다, 지성소가 뭐다, 물두멍, 제단, 그리고 아까 이제 이 안에 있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뭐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하면서 마치도록 하죠. 아까 여기 했죠? 성소, 여기가 성소, 지성소, 성전 뜰이라 그랬어요. 여기 놋제단이 있다 그랬고요. 물두멍이 이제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여기 보면 제사장의 옷이 있고요. 그리고 언약궤가 있고, 다 뭐 아까 설명한 그대로죠. 등잔이 있고 떡상이 여기 있고, 그리고 분향단이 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에 있는 단하고, 요 제단하고, 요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놋제단이 있고 제사 중심, 그리고 물두멍이 있고, 뭐 그렇게 장막이 있고, 뭐 그리고 지성소가 있고, 놋제단 뭐 쭉 다시 보면 물두멍, 등잔, 진설병이 놓인 상, 떡상, 분향제단, 지성소 바로 앞에 있는 거죠. 그리고 휘장이 있어요. 속죄소, 속죄소가 있어요. 속죄소에 법궤가 들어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제사장의 옷. 오늘의 마지막 <clears throat> 키워드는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 키워드라기보다는 퀴즈라 그래야 되나? 십계명이 담겨 있는 곳을 뭐라고 하는지. 십계명이 담겨져 있는 곳을 뭐라고 합니까? 지성소 안에 요게 있어요. 그죠? 예, 지성소 안에 요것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걸 막 전쟁에 들고 나갔다 뺏기고 막 그러죠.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이것을 가지고 오죠. 너무 기뻐서 춤을 추다가 바지가 내려가죠. <laughs> 예, 그런 스토리가 있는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 오늘의 키워드예요. 그 지성소 안에 있는 걸 뭐라고 하는지 그거 써주시면 됩니다. 어디 보자. 여기 정답이 있네. 너무 친절하게 알려줘서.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8번 수업했는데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책 보시면서 다시 한번 좀 복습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